영상 제작일은 2025년 9월 15일입니다. 9월 12일 금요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4.42% 상승해서 주말에 물린 종목 이수페타시스 점검해보니 이수페타시스 주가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호가창에 집중하면서 반응이 나오면 대응하는 것으로 매매 시나리오를 짰습니다. 호가창 흐름을 보다 수익이 발생했을 때 보유 물량의 50%를 수익 실현했습니다. 조금 전 네이버 블로그에 주식 스터디 멤버 모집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요즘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 주식 투자자들은 단순한 혼란을 넘어 감정적으로도 큰 소모를 겪습니다. 뉴스, 유튜브, 텔레그램 등 다양한 채널에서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진짜 가치 있는 정보를 판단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자극적인 제목, 근거 없는 분석이 넘쳐나면서 판단력은 흐려지고 혹시 내가 놓친 정보가 있진 않을까 라는 불안감은 끊임없이 따라다닙니다. 정보가 많을수록 확신은 줄어들고 결정은 더 어려워집니다. 하루 종일 뉴스와 커뮤니티를 뒤지다 보면 정신적으로 지치고 투자 자체가 스트레스로 변해버리기도 합니다. 누군가 급등 종목을 언급하면 그걸 놓친 자신을 자책하며 무리한 진입으로 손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결국 정보는 넘치지만 진짜 가치 있는 정보는 소수입니다. 남의 판단을 따라가기보다 정보를 고르는 기준과 자기만의 투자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정보는 많지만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하느냐가 결국 투자 성공을 좌우합니다. 그걸 찾기 위해선 수많은 잡음을 걸러내고 숫자를 기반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감정이 아닌 숫자로 투자하고 싶은 분, 각종 SNS 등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싶은 분, 산업과 기업을 구조적으로 분석하고 싶은 분, 자기만의 투자 기준을 만들고 싶은 분. 이번 스터디에 많은 지원 바랍니다. 네이버 블로그 주소는 댓글로 남겨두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